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남시 덕풍동 하남 풍산 아이파크 5단지 아파트 508동 202호 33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약 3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꿀팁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장화하게 길게 설명하면 볼거리가 넘쳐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는 현대인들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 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감정가 8억 9,900만원에 시작하여 30% 저감된 금액 6억 2,930만원에 성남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초역세권 2분거리 초중고 도보 가는거리 단지앞 1분거리 에 이마트 행정복지센터 병원 스포츠센터 5분거리 스타필드앞 코스트코 인접 미사조정 경기장과 산책, 자전거 도로가 가까워 운동하기 아주 좋습니다. 네이버에 팔려고 나와 있는 매물 중 가장 낮은 가격이 9억, 가장 높은 가격이 10억 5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과 비교해도 2억 7천만원이나 싸게 나와 있습니다. 착한 가격. 하남에서 가장 위치 좋은 주거지역으로 살기 편리한 아파트입니다. 법원 경매는 일반 부동산 매매보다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금액이 높은 곳은 수십억까지 싸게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재테크 투자 방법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경매를 입찰부터 입주까지 책임을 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서울 경기 전 지역에 걸쳐 영상으로 소개드리지 못한 좋은 물건들이 아파트뿐이 아니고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연봉 몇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경매는 예상하지 못한 숨어 있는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경매의 함정을 가르쳐 준다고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는 유튜브가 많이 있습니다. 그 많은 함정을 다 배워서 하기에는 일반인들은 힘들고 나이 드신 분은 오늘 배운 걸 내일 잊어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울 시간도 없고 그 노력을 하느니 차라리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시는 것이 전략하는 길입니다. 어설프게 대칭 배워서 도전했다가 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30년, 30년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경매날자 지난 물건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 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 대리 법원의 정식 등록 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